갖고 안 와갖고 처리가 안 됐어 지금.
어휴, 어우 무겁다. 아니 저 뭐 뭐 무거운 이 무거운 배낭을 짊어지고
목사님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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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돼.
야,
미리 와야 된다.
다니니까 아, 내가 내가 운동 삼아 짐을 무겁게 짊어지고 다니는데 운동이 돼.
우리가 여기 이 사인 받아. 어, 성령만 하면 사인 받아.
근데 졸리네. 아유, 아이고,
여기 사연이
이십오 일 날 무슨 행사 있어요?
응? 전철 타고 왔지.
예,
전철이 편해. 전철 타고.
예.
우리 환자 우리한테.
필요하면 사는 거고, 좋지 않으면 안 사도 돼요. 어. 그러니까 이제, 에, 좀 매일 이시니까는 그렇게 하시고, 에, 우선 사업하시는 분 우리 뭐 저 참석해요? 이장님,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이 크림을 바르고 붙이고 하면은 어디가 뭐, 뭐 목이 난다던가 그리고 그, 그 사무총장님 한번 해주세요.
아니, 저, 아니 그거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 총무님 조금 소개하고 시작하죠. 예.
아, 제가
아, 잠깐 잠깐 해요. 시간이
해도 될까요?
예, 예, 예.
지금 그리고 이제 여기
아니, 지금 사회를 맡으신 분이 있어서.
아니, 아니.
저, 예, 저기
그럼 네, 그래, 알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고.
먼저 참 시간을 좀 짧게 짧게 하세요.
아까 아까 인사드린 건 예, 사무총장입니다. 그 다른 게 아니고 이제 제가 이제 그 이 회의의 발전에 대한 생각과 그리고 이제 제 얘기 잠깐만 좀 하고 이제 소개를 드리는 걸로 하겠는데요. 아, 지금 아시다시피 이제 이 회장님께서 사회를 보셨는데, 제가 볼 때 이제 이 원만한 이 두 그룹이 합쳐서 하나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총재님하고 평소에 이렇게 눈치만 봐도 알 수 있는 그런 분들 한 두 분하고, 또 이사장님하고 그동안 평생을 해오신 분 한 두 분하고 사무나 업무에 대한 통합을 추진, 추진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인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총재님하고 인연이 된 지가 꽤 오래됐어요. 저의 어떤 특장점을 갖고서 이제 같이 합류를 하자 그러는데, 저는 이제 강의라든가 또는 이제 여러 가지 총재님하고 여러 가지 알아서 도울 일들이 있고 그런데, 직책도 직책이지만 이제 두 번째 이 자리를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좀 발전할 수 있고 또는 서로 이렇게 좀 먼저 친해져야 되거든요. 친해져야 되고 또 대화도 좀 이렇게 섞여서 좀 많이 하고 그래야 되는데, 저 역시도 두 번째 만나서 어색하고 뻘쭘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렇게 의사소통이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여튼 요즘 이제 그 에스엔에스 시대니까 단톡방을 또 별도로 만들어서 의사소통도 하고, 또 워낙 또 바쁘신 분들이라 자주 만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것들에 대한 문제적인 것들을 제기를 하고 그거를 보완을 해서 앞으로 이게 백 명, 천 명, 만 명으로 늘어갈 수 있으려면 우리가 어떤 시스템이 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소속을 정하고 소속에 맞는 단체가 모여서 정상적인 임원회의가 되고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단, 단지 좀 여러분들에게 양해의 말씀을 구하는 거는 저 역시도 어색한 상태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두 단체가 한 단체로 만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뭐 불협화음은 없습니다만은 어색함과 또 소요되는 시간이 있는 걸로 생각을 해서 하여튼 뭐 그런 부분들은 서로 양지하는 그 상식선에서 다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뭐 연말이고 그래서 제가 특강도 좀 준비를 하고 어, 또 총재님께서도 또 이사님께서도 말씀을 하셔가지고 연말 연시고 그런데 또 그냥 갈 수도 없고 그리고 제 본업이 또 어, 방송 강사이고 또 여러 가지 강의를 하기 때문에 간단한 이제 뭐 의미 있는 말 한마디라도 좀 전해주고자 이 자리에 섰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오늘 올해 제가 아주 집안 내로 여러 가지 상황이 좀 복잡했는데 저 개인에게도 기적적인 남자가 하나 나, 저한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병을 치료하는 사회, 사, 사연도 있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한 십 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연말연시를 맞이해서 어, 이백이라는 그 시인이 있었어요. 중국에. 근데 그 시인이 어렸을 때 총명을 했는데 아버지가 이 아이를 좀 가르쳐야 되겠는데 어떡할까 그러다가 산속에 도인이 산다고 그래서 이백을 데리고 산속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이제 아버지를 도인한테 맡기고 내려오는데 이백이 거기서 한 일 년쯤 공부하다 보니까 재기는 있고 또 뭐 배워봐야 별것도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시골에 이제 묻혀 있다 보니까 땡땡이를 까는 같죠. 이런 건 책에 없는 얘기니까. 그래서 이제 땡땡이를 깔라고 이제 산속을 내려오다가 이백이 에이, 이 판에 내려온 김에 공부 그냥 끝내고 아버지가 뭐라 그러면 딴 데로 튀어야지 이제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개울을 지나가는데 어떤 할머니가 도끼를 갈고 있었어요. 도끼를 갈고 있는 거를 가만히 봤더니 좀 이상해. 그래서 할머니 뭐 하셔? 딱 그랬더니 보면 모르냐? 도끼 갈고 있지. 그래, 도끼 가는 건 알겠는데 왜 나를 안 갈고 도끼 그 뚱뚱한 부분을 갈고 있냐고 라고 이제 이백이 물어보죠. 아, 도끼 갈아서 바늘 만들려고 그런다 이놈아. 그랬어요. 그게 갈맞자, 도끼 붙자, 만들 짝자, 바늘침자, 마부작침이라는 이백 하면은 사자성어 마부작침하고 딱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백이 거기서 순간 아, 얼마 살지 못할 저 노인네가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들어서 후손한테 전해주려고 이렇게 일을 하는데 내가 젊은 나이에 옹졸한 생각으로 학문을 너무 빨리 포기하려고 했구나 라는 얘기가 그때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마음을 고쳐먹고 올라갔다는 얘기인데 연말연시를 맞이해서 올해는 일 년 전에 우리가 약속을 했겠지만 또 좀 이따 약속을 할 건데 이 이야기의 핵심과 교훈은 뭐냐면 사람이 어떤 결, 뭘 하고자 결심을 했을 때 뜻을 가지고 끝까지 해내야지라고 한다면 도끼도 갈려서 바늘이 될 수 있다는, 일을 꼭 이룰 수 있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당뇨를 고치려고 제가 그 기적의 남자를 만났는데, 첫째, 가장 간단한 거. 그래서 다 같이 보셨는데 그 산 증인이 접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 얘기는 간단하게 복습만 한번 하고 넘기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배운 게 마부작침입니다. 두 번째가 유지경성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 하나 잘 갖고 계시다가 그 여러분들이 여기 목사님도 계시고 여러 종교적이고 이런 걸 떠나서 잘 사용해 주시길 바라고요. 제가 이제 제 얘기는 끝났고 우리 저 다다청춘의 회장으로 계시는 김종식, 김종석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정숙입니다. 네. 네, 우선 이 시간을 제가 얼마나 하긴 하겠습니까? 이게 맞춰갖고 포인트를 합니다. 우선 제가 이제 오늘 느끼는 건 뭐냐면은 총재님께서 말씀하실 때 지금 여기 협조성이 조금 부족하다. 어, 왜냐면 통괄적으로 할 수 있는 키포인트의 이야기가 없기 때문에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모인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필요한 사항이 있을 거 아닙니까? 여러 가지 소득도 있어야 되고 다문화 일을 하려면 소득과 그 다음에 문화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어차피 건강을 중심으로 보니까 건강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나머지 소득 주고 그 다음에 문화를 주고 이거는 어디 가도 있습니다. 근데 건강을 확실히 주겠다는 데는 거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적어도 큰 뜻을 품고 나라를 위하고 또 세계 인류를 위해서 남의 나름대로 뜻을 갖고 지금 활동하시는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그걸 하기 위해서는 뭔가 특별한 뭐가 있어야 되는데 그 특별한 거를 제가 어차피 인연, 인연이 됐으니까 여러분들인데 예, 드릴 수 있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즉 특별한 건 뭐냐면은 여기 계신 분들이 내가 제가 몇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혹시 여기 계신 분들이 눈이 침침하신 분 계세요? 네, 두 분. 네, 세 분. 다리가 아프신 분. 네, 한 분. 그 다음에 어깨가 아프신 분. 허리가 아프신 분. 네. 네.
그거 다. 그 다음에 치매 걱정하시는 분, 중풍, 중풍 걱정하시는 분, 요거 종합적으로 이야기한 게 한꺼번에 삼 분 안에 한꺼번에 좋아집니다.
허리 다리.
예, 그런 기술을 제만 갖고 있으면 마술이잖아요.
오 분 미만이야, 오 분 미만.
음, 그러니까 삼 분 안에 조금 전에 계신 분들이 바로 달라지는 기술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수해 드린다면은 여러분들은 이 복음을 가지고 다문화든 뭐든 주위의 어르신이든 저 청소년이든 다 그냥 같이 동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삼십 년 전부터 이 특별한 재능을 개발, 개발자입니다. 저는. 개, 개발했기 때문에 개발한 거를 써먹으려면은 같이 동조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전국으로 활동을 하는데 우선 이 기술을 배우는 데는 딱 하루, 하루, 하루에 한 시간에 삼 회, 삼 주만 제인데 이 기술을 배우면은 누구나 제처럼 명의가 됩니다. 누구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안 아픈 사람 없잖아요. 그러면 그 삼 분 안에 동시에 달라지도록 만들어지는 기술을 제가 전수를 해드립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조직하는, 결국 조직 사업을 한다는 것은 사람 회원이 많이 늘어나야 된다니까. 늘어나려면 무슨 특별한 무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 무기를 쓰면은 예, 기본적으로 열 배는 가장 기초적이고, 저는 일 년에 이천 배 늘릴 수 있는 거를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정도 결과는 좀 이따 내겠지만은 이 정도 같으면은 뭔가 관심 있겠죠?
네.
예. 자, 그럼 무슨 여기 있는 분 중에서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동시에 나빠지려면 동시에 모든 악조건을 갖고 있는 사람이 노셔야 되잖아요. 그럼 그걸 노시게 하는 키포인트 점검을 해봐야 되는데, 자, 왕손가락 한번 들어보십시오. 다. 예, 왕손가락 들어보고 요 귀 뒤에 쏙 들어가시는 자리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눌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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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픈 사람 손 들어보세요. 네.
안 아파요?
네. 아, 세 사람, 네 사람 중에서 자, 오늘 한 사람이 될지 두 사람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자기가 조금 전에 이야기한 대로 종합적으로 눈도 침침하고, 눈 침침하십니까? 예. 그 다음에 허리도 아픕니까? 다리도 아픕니까? 예. 이분이 앞에 그 종합적으로 갖고 계십니다. 자, 그럼 이분이 제인되는 가장 훌륭한 모델입니다. 자, 그럼 정말로 제 기술이 달라지는지를 한번 보여야 되겠죠? 자, 선생님 오세요.
그러니까, 알았어요.
아, 시간.
시간 또 관계로 또 이렇게 또, 또 사업 설명이 또 할 사람 또 계시니까, 예, 세 분만 오늘 받을게요.
예.
세 분.
아, 예. 한 사람 앞에 삼 분입니다.
삼 분 미만이에요. 정 아프신 분들, 다리가 아프던가, 뭐 머리가 뭐 아프다던가 세 분만 신청하세요.
예. 자, 그럼 자, 자, 우선 이제 이거는 너무 간단한데, 왜냐면 지금 세상은 기술이 급격히 발달하고 있잖아요. 단지 여기 계신 분들이 모를 뿐이지 새로운 기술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개발자고 삼십 년간 증명을 해갖고, 자, 해보겠습니다. 아프면 말씀하세요. 참으면 안 돼요. 아프면 말씀하세요.
자, 누구나 아까 귀 밑에 속 있는 자리, 이 혈자리 보면 예풍이라는 자리인데 피가 심장에서 올라가는 길입니다. 자, 눌러보겠습니다. 아, 악소리는 지금 육 점 정도 됩니다. 즉 육 점이라니 육십 퍼센트 막혔다 이 말입니다. 그럼 내 쪽으로 삼십 퍼센트밖에, 아, 사십 퍼센트밖에 안 올라가잖아요. 그렇게 앞으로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문제들이 최첨단 신기술이 있다는 걸 모를 뿐이고 세상에는 수많은 기술이 있습니다. 떼겠습니다. 다시 열두 번 걸어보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아홉, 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하나, 열둘.
예, 다시 깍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안, 안 갈 것 같아.
<laughs> 이렇게, 예. 붙이면은 장사가 되고 떼면은 옛날 본래 모습. 자, 그럼 이제 이 차이가 있다는 걸 인정하시죠? 그럼 이제 다시 정식적으로 붙여야지. 다른 것들은 전부 다 패치가 아픈 자리 붙입니다. 예, 그래서 이건 아픈 자리 안 붙입니다. 한 개만 붙이면 동시에 한꺼번에 아픔이 사라집니다. 요걸 잠깐 벗을까요? 자, 우선 열두 번 다시 해보세요.
응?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예, 깍지. 예. 이러면 또 장사가 돼가 깜짝도 안 하잖아요. 깜짝도 안 하잖아요. 느끼죠? 예, 박수 한번 주시고. 그 다음에 앉아보세요. 자, 이분이 여기 아까 몇 점이었습니까? 여기 몇 점?
육십칠 점, 칠십 점, 칠십 점.
예, 예, 육 점, 칠 점. 이런데 어떻게 달라지는 볼까요? 더 힘껏 누릅니다.
안, 아,
자, 더 힘껏 누릅니다. 어떻습니까?
안 아파요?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자, 어때요?
안 아픕니다.
예, 요 뒤에도 같이 안 아파지고, 그 다음에 다리는 안 아파졌으니까 다리가 아픈 사람이 다리가 더 빨리 좋아져요. 자, 이러면 이 이제 여기 양자 기술입니다.
아,
양자 기술에다가 오, 뇌파의 알파파 들어보셨어요? 예, 기도나 명상할 때 알파파가 증폭되면은 그 알파파가 우리 자연 치유를 해주는 겁니다. 그게 이게 기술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신체 균형을 바르게 하는 세 가지 기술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지금 이분이 이제 근본적으로 요, 좀 요걸 풀어주시겠습니까? 이게 막히기 때문에 저 림프 아시죠? 예, 림프 중에서 우리 상체에 우리 전체 림프의 삼분의 이가 상체에 여기 있습니다. 이걸 풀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풀어주는 또 이제 다른 질병들은 아픈 자리만 하기 때문에 아픈 자리가 생기나는 원인이 이분이 뭐 신체 균형이 틀어져서 아픈 자리 생기고, 아까 우리 이제 사무총장님도 당뇨가 있는데 당뇨도 신체 균형이 틀어져서 다리가 짝짝이라서 당뇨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로 하면 다리가 짝짝이가 자동적으로 같아지기 때문에 당뇨도 차츰차츰 없어지고 어느 시점 되면 싹 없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한 개 갖고는 근본적으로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게 있어갖고, 맞아, 올라가는 길이 막혔기 때문에 막힌 길을 뚫어주기 위해서는 또 림프 마사지 크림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개발했고 다 개발품입니다.
자, 요거 조금만 요거 열어주세요. 많이 열지 말고 조금만. 음, 우리 인체 아니 아니 그 그건 우리 총무님 요 총무님께 예, 제가 이제 일일이 상대한 바 하니까 총무님을 집계를 해갖고 같이 카톡에 같이 할 거니까.
사무총장님 단체 주문으로
예, 단체 하면은 싸게 될 수도 있고, 아니 어쨌든 예, 전체가 다 필요한 기술이니까 같이 예, 아니 이제 총재님, 예, 그 말이 아니고,
그, 아니 그러시고 종로 상가에 가서 받으시면 돼. 네. 저기 저 왕청장
예, 예,
나중에 전화하시고 여기 아니 저기 진행
있고 저 저가 가르쳐 드릴게. 네.
예.
개별적으로 한번
자,
저기 있어 사무총장.
안녕하세요.
회장님 잠시만요. 저희가 여기 장소를 세 시까지 예약을 했는데 우리가 나가면 다시 또 세팅해서 바로 손님이 들어오신대요.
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 원장님 요 고추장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하는 걸로 할게요.
네, 네.
죄송합니다.
예. 우리 총재님이 또 시간을 주셔서 간단하게만 저희 노아복지원하고 우리 이제 노아복지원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사는 우리 건강에 대해서 지금 하셨는데 저희들 건강에 대해서 <laughs> 조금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
음, 여주에 있어요. 여주 대신이라는 곳에 있는데 어, 상호는 노아복지원. 제가 어, 아까 말씀드렸던 어, 사단법인 한민족 행복찾기 국민운동본부는 보건복지부 이백칠 호로 저희가 삼십오 년 전에 허가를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거기 여주에 노아복지원 안에 어, 본관이 있고 신관이 있는데 저희가 신관에 본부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 김종만 회장님이 네 번인가 오셨어요. <laughs> 오셔서 예, 저희와 같이 추어탕도 같이 드시고 그래서 제가 아주 특별히 우리 조직에 대해서 좀 책임 좀 져주세요 그랬더니 아 좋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오시려는지 모르겠어요. 아직은 <laughs> 오시지 않아서. 아, 우리 다문화는 제가 홍세명 목사님하고 저도 굉장히 많이 개입을 해서 이것을 어떻게 정말 활성화시킬 것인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좋은 우리 김종만 목사님, 저희 회장님이 또 이렇게 또 조직을 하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노아복지원은요, 저희가 음, 이제 양로와 요양이 있어요.
종로 상가
예, 양로는 어, 우리 요양은 이제 등급을 받으신 분이 들어올 수 있고요.
일 번 출구.
또 이제 어, 뭐야 양로, 양로는 등급을 받지 않아도 저희가 올 수 있어요.
그 일 번 출구 바로 앞에 국민은행. 응? 그 국민은행 건물 칠 층.
그래서 저희 본관에 어, 스물, 이게 서른 명 정원인데 지금 스물두 명이 지금 입소가 돼 있습니다.
칠 층. 그 강의실 있어.
근데 그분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것은 이, 이 건강, 고추장, 된장.
수요일 날 매주, 매주 수요일
우리가 너무나 잘, 잘 아는 장류잖아요.
세 시, 세 시부터
예, 장류 이게 이것은 저희가 우리 저 뒤에 박기만 우리, 어, 팀장님이 오셨지만 손수 예,
돈 달라면
아니, 내, 돈 낼 거 있으면 내야죠.
뭐, 뭐죠, 콩을 삶아서
그래.
세상은 공짜가 없잖아.
가마솥에다 삶아가지고 음, 빻아서 아주 수제로 만듭니다.
음.
네.
그리고 그것으로서 끝나지 않고 저희는 이렇게 포장을 해요. 예쁘시죠? 예, 포장을 해서 어, 이게 오백 그램짜리예요. 이게 오백 그램짜리인데 요거보다 더 큰 게 일 킬로그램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일 킬로그램가. 근데 이 오백 그램짜리가 제일, 어, 저희가 잘 나가는, 선물로 나가는, 어, 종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오늘 가격 같은 거 얘기해도 괜찮은가요? 예.
예.
교회에서 선물로 많이 나가요. 부활절 선물, 이번에도 성탄 선물로, 어, 우리 명성교회 같은 경우는 막 몇천 개를 가져갔어요. 그래서 어, 이것을 선물을 한다고. 옛날에 막 수건 같은 거 많이 했는데 요새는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수제 장류 같은 거를 선물로 해서 우리 노인들한테 특별히, 어, 저희는 이걸 가지고 저희 그 노화복지원이 많이 활성화가 되고 있어요. 이제 물도 있는데 그거는 또 제가 안 갖고 와서 지금 광고할 수 없고, 우리, 어, 제, 저는 부원장이고 우리 원장으로 있는 나유정 원장님이라고 있어요. 그분이 이런 건강에 대해서 우리 어르신들의, 어, 물도 번개물인데 그것도 우리 어르신들을 그냥 무료로 이렇게 해서 해드리는데, 저희 노화복지원은 잘 광고를 안 했어요. 그래서 잘 몰라 사람들이요. 그래서 이 다문화에서 저희 지금 제일 급한 것이 우리가 서른 명을 채워야 되는, 그래 다음에 우리 내년도 이십육 년도에는 우리가 평가가 있어요.
네.
야, 양로에 대해서 평가가 있으니까 좀 채워주세요. 예, 주위에 계셔서, 어, 계신 어르신들 정말 갈 때 저희가, 어, 기초생활수급자라고 아시죠? 그런 분들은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양로에 젊으신 분들도 들어오시면 우리가 이제 그분들에게 이제 이렇게, 어, 뭐야, 물질로 어렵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수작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여간 앞으로 성탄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노화복지원 위해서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뭐 시간은 좀 길은 것 같았는데도 금방 지나가가지고 요즘 식당에서 빨리 좀 비워달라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오늘 어, 임원 워크숍하고 송년회는 여기서 마쳐야
예? 어. 그리고 선물도 하나씩 빨리 드려.
네. 선물 선물.
선물.
가면서 가져가시죠.
아 가면서 드리고 예, 예.
마무리 하시고
응?
자, 그리고 마치고 가시면서 여기 선물 노아 그 복지원에서 갖고 오신 선물
마무리하시고 마무리하고
아니, 가서 단체, 단체 사진 하나 찍어야지, 여기서.
하나씩 가지고 가시면서
단체 사진 한번 찍어야죠.
예, 예, 예.
단체 사진 찍어야 돼요.
네.
우리 저 식사하신 분들 계신데 여기서 모든 송년회와 임원 워크숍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나오세요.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 돼요.
도구가 다 올라가요. 저기 두 사람이 와. 아유, 와, 와, 와. 그래도 저 인원 때문에 안 돼요. 와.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앉으시면
이거, 이거 지금 해놓은 거예요? 이거 좀 땡겨야 되는데 나오는데 이게.
예, 예, 땡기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너무 애쓰십니다. 그 큐 해, 동영상 해놓고 들어오시면
어, 내가 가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앞으로 가세요.
아,
목사님들 오셔.
들어오세요. 동영상 찍어놓고 들어오세요.
나오나?
사무총장님이 좀 찍어주시죠.
나오는데 이 테이블이 조금 양쪽에 나와서 이게 애매한.
나와요? 예, 다 나와요.
자, 한번 서보십시오. 하나, 둘, 셋.
그 저기 찍어달라 그러지,
다 가서 서세요.
자,
아가씨한테.
일단, 일단. 예.
아가씨.
들어오세요. 우리.
다 가서 서시고.
김치, 깍두기.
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네, 스몰 하트. 예, 스몰 하트. 하트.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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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누가 한 명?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누가 한 명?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자동으로 찍혀요. 이리 오세요, 들어오세요.
그래요?
들어 자동으로 찍혀요.
어.
들어오세요. 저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자, 하트 하세요. 화이팅!
예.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세상은 좋은 세상이다.
시간이 지금 커피 한 잔 요 앞에, 앞에 커피숍 있어요.
네?
어, 요 앞에 커피숍 있다고.
저 목사님 저 보내드릴게요.
거기 가자고.
자, 나가시면서 선물 하나씩 가지고 가세요.
선물 가지고, 받아가지고 커피숍, 어, 커피숍으로 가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회장이 그분 목사님하고 그, 그 이장님 그분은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또 같이 들어가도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내일 예배 드려요. 내일 예배 드려요.
다음 주 올라온대. 못 할 때 온대.
크리스마스 예배 드려요?
다음 주에?
내일이요?
아니, 뭐 여자 목사님이라고.
목사, 여자 목사님.
네, 알았어요.
금방
아니, 그러니까 어디 계시는 거예요?
저, 저기 여수
안 올라오셨어요?
못 할 때.
그러면 그분이 어디 있는 거예요?
여수.
여수, 전라도 여수.
예.
그 원래 나는
제가
또 오백 톤 갖고 있는 거.
예.
그러면은 금, 금하고 일반 쇠하고 그게 무게가 틀리는 거죠?
예, 안녕하세요.
응?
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톤이 너무나 크니까 그 금 톤하고 무게 톤하고 그게 단어가 나는 틀리지 않냐 이게
이거 좋지? 어. 예뻐. 이게 오백 짜리 사면은 만 원에 드려.
그 박스도 박스로 있더라고 보니까.
세트
봤어요?
박스로.
회장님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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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진도 봤어.
예, 안개 가져가십니다.
사진 줘봐 저한테.
화요일 날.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는 삼만 원.
아니, 왜 그러면 단어, 단어가
나중에 한번 예,
어.
오백 톤 같은 무진무지 많거든.
밖에서 아픈 사람 다
목사님들.
근데 우리가 왜 금을 한 돈, 두 돈
막대기 없구만.
어, 그러니까, 어.
있잖아요. 돈을 손으로 된 것 같아.
몇 개 많이?
귀하고 박스 하나씩 그거를 차로 몇 차 되는데.
새 선물로 해. 신년 선물로 하면 돼.
그걸 좀 물어봐.
목사님, 지금 뭐 바쁘셔요?
음. 많이들 하셔.
커피숍 메가?
예.
목사님.
응, 여기 앞에.
그리고 맛있어.
길 건너 노란데.
수제로 만들어 놓은 된장이라 너무 맛있고 고추장도 효소가 일곱 가지나 들어가 있어.
그걸 알아야 뭐 우리도 가지. 아마미 처리하고 호텔에 대해서 그 넓으니까 교회 저도
어, 택배로 보내줘.
그러니까 이미 전부 다 되니까.
아니, 아니, 아니. 보내면 돼. 우리가 나한테 나 전화번호 있으시죠?
다시 줘요.
나 바뀌, 바뀌어서 전화번호. 예?
이 안에 전화번호 있어요?
없는데 제가 명함 줄게요.
아니 다시 명함.